고위험 산모를 위한 침상운동 프로그램, 팔운동, 손운동. 첫 번째 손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손바닥이 위로 가도록 한 상태로 양쪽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주먹을 꼭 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주먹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편 상태에서 손등 방향으로 손을 뻗어줍니다. 이때 손목은 젖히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등이 보이도록 양쪽 손을 들어 올립니다. 가능한 힘껏 손가락을 벌리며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을 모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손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시행하겠습니다. 팔꿈치를 편 상태로 손바닥이 위로 가도록 양쪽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주먹을 꼭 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주먹을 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편 상태에서 손등 방향으로 손을 뻗어줍니다. 이때 손목은 젖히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등이 보이도록 양쪽 손을 들어 올립니다. 가능한 힘껏 손가락을 벌리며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을 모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손을 내려놓습니다. 손목 운동. 두 번째, 손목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도록 한 상태로 양쪽 팔을 어깨 높이만큼 나란히 올립니다. 양손의 손가락을 모은 다음 손목을 아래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을 천천히 펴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을 붙인 상태로 양손을 손등 방향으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새끼손가락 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시행하겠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도록 한 상태로 양쪽 팔을 어깨 높이만큼 나란히 올립니다. 양손의 손가락을 모은 다음 팔목을 아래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을 천천히 펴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을 붙인 상태로 양손을 손등 방향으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새끼손가락 쪽으로 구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 운동. 세 번째, 팔꿈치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손바닥이 위로 향하도록 한 상태로 양쪽 팔을 어깨 높이만큼 나란히 올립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양 손끝이 어깨에 닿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팔을 원래 자세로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 양손을 뒤로 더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렷 자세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 손등이 위로 오도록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바닥이 위로 오도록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시행하겠습니다. 팔꿈치를 편 상태로 손바닥이 위로 향하도록 양쪽 팔을 어깨 높이만큼 나란히 올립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양 손끝이 어깨에 닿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팔을 원래 자세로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 양손을 뒤로 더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렷 자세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 손등이 위로 오도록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바닥이 위로 오도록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 네 번째, 어깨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양쪽 팔을 자연스럽게 내린 자세에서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도록 원을 그리듯이 귀 뒤쪽으로 손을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손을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 팔로 가능한 한 큰 원을 그리면서 앞으로 천천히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시행하겠습니다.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도록 원을 그리듯이 귀 뒤쪽으로 손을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손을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 팔로 가능한 한 큰 원을 그리면서 앞으로 천천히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팔을 내려놓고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